잭슨님, 그 정현님.
이번에 새로 오신 분.
아, 어,
글클이에요, 글클.
빡세겠다.
네, 잘하세요. 카이스노가 투에 슬리셨구나. <laughs> 얼굴 약사했네. 체크. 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 좋아. 3번.
아, 너무 큰데. <laughs> 아, 너무 큰데, 이거.
네, 백업 나이스. 네, 네.
예비.
네, 잘했어요. 아이고, 씨.
좀,
죄송.
아, 다행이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 보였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오메생도 좀 열심히 하네.
아, 죄송합니다.
네, 뭐.
아, 너무, 예.
어쩔 수 없어요. 아이고, 조심. 써야지. 아이고.
아, 쏠걸, 쏠걸.
아깝다, 아깝다.
지금 쏘시면 돼요. 늦었다.
아, 이거 걸렸다.
진짜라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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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까비. 저기 밖에.
쏘시지. 왜 또?
또 쏘시지. <laughs>
아, 이거 3점 아니고 미드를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써야 돼요, 써야 돼요.
아, 그냥 쏘세요, 그냥. 네.
도박이면 써야 돼, 이건 무조건.
저희 뭐, 글글도 쏘고, <laughs> 뭐 다 쏴요.
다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예.
쫄면 안 돼. 촛불이라서 좀 여유있게 막을 수 있겠네.
아이고.
예.
죄송해요.
어?
아, 까비, 까비.
잠깐만요. 천천히, 천천히. 1번이세요. 1번, 1번. 아이고. 걸렸다, 이건.
아이고, 걸렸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자, 1번. 아이고.
어? 뭐야?
아, 까비, 까비.
누르세요.
내 건가? 아, 어?
예.
금방 나왔는데?
아저씨님 걸린 것 같아요.
아, 제가
걸렸나요?
금방 나왔
아,
까베.
까비, 까비.
파울하지 말고 손만 드셔도 돼요. 알스틱으로요.
예.
놓친다. 놓쳐라.
됐다.
일단 1번.
나이.
아,
앞에 막았어요?
아이고. 됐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어우씨.
<laughs> 바로 것 같더라.
나이스 파워.
들어가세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안 된다.
Nice.
나이스. 덩크, 덩크.
Nice.
와.
우리 팀이 컨셉은 경주마입니다.
네.
막아줄게, 잠깐. 모멘텀이 별 의미가 없는데.
아, 들어가네.
갈걸.
가야 돼요. 갈 것 같은 게 아니고.
예.
예? 스크린?
Nice.
Nice.
아이고, 아깝다.
까베.
예. 아이고!
어?
와.
뛰어야죠.
아, 너무 작아.
잘해.
안 돼, 안 돼. Nice. 네, nice.
됐다, 됐다, 됐다.
아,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 없다.
와, 들어가네.
Nice, nice.
응?
아이고.
들어왔어요?
나이스.
Nice.
이거 진짜.
레진이 이거, 그, VC 사가지고 만드신 거예요?
예. 저는 중개업체와 만나서.
예. 아우, 이런.
콜라? 콜라?
빼고, 빼고, 빼고.
아이고. Nice.
Nice.
어? 아, 다행이다.
와.
Nice. Lucky, lucky.
괜찮아요? 어. 투샷라서. 걸렸나, 이거? 에이.
어? 와, 들어가네.
까비.
예.
아이고, 걸릴 뻔했다.
나이스.
아이고, 안 좋아하네.
저 신님님 갈게요.
이거 득점 좀 해야 되나?
아, 두 개예요.
아이, 이양.
조심하세요.
예, 예, 예.
이제 팀파울 없습니다. 아, 팀파울이네. 16초 이거 넣든 안 넣든 간에 원샷 할게요. 웬만하면.
네.
네. 튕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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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라.
이게 스빅이라 웬만하면 넣을 거예요.
튕겨라.
아이고.
아,
예. 에헤이.
던지세요.
네, 괜찮아요. 안 막으셔도 돼요.
너 밀렸다.
나이스. 중간 갈게요.
됐다, 됐다.
중간, 중간, 중간. 바깥으로, 바깥으로, 바깥으로.
아이고, 잘못 들었다.
나이스, 나이스.
내가 좀 해야겠네요, 이거. 오케이.
쏴주세요. 진짜 백업이 잘 안 올 것 같아.
예. 예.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진짜. 아,
아이고.
와,
떴어야 돼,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예.
진짜 뛰어라.
아이고, 바깥으로.
왜 졸로 가지?
나이스. 어, 이게 안 들어가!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야, 이건 좀
아, 정말?
아깝다.
아니잖아.
나이스.
덩크도 안 하고 있는 자식.
아이고.
깜깜해.
내가 막을게요. 혼란이 내가 막겠다.
공.
받아주세요. 스크린 아무도 안 서주네요.
Nice.
다시. Nice.
Nice.
제가 스크린 써드릴게요.
네.
3점, 3점.
어차피 안 해요, 안 써요. Nice 주세요, 중간.
Nice.
아, 백조예요.
중간,
아이고.
까베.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된 것 같은데? 아유, 안 됐네.
아,
네, 주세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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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8점밖에 안 내. 설마.
8점 차.
아, 저긴 튀네.
이거 아니구나. 아이고, 안 돼.
밖으로.
Nice.
Nice.
그래라. 저 채풀이라 외곽이 없어가지고 <laughs> 막기가 쉬워. 에이, 이거는 설마.
아, nice.
에헤이, 죄송합니다.
아, 들어오나?
아, 죄송합니다. 씨.
아,
아, nice, nice.
Good.
샤프가 아니니까 안 들어가긴 하구만.
왜 이분 안 움직이시지?
아이씨.
아까비, 아까비.
이게 파울이네. 5점 차. 아우, 팀 파울이야? 무슨 언제 이렇게 파울했어?
팀?
다행이다.
아싸.
오케이.
5점 차면 뭐.
팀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잘했어요.
오케이!
네. Nice! 좋다.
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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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에헤이. Nice, 다행이다.
Nice, nice.
에헤이.
됐다. 아이고.
와,
아, 내가 홀라를 막아야 되는 거나? 아, 주지 마세요, 주지 마세요. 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멈췄는데?
왜 안 움직이시지, 저분?
아니네.
한번 봐주시는 건가?
안 들어가길 바라야지. Nice.
튕기신 것 같은데?
왜지?
안 돼.
아유, 깜짝이다.
Nice.
들어와라.
Good shot.
어떻게 하면 이렇게 갑자기 높이 뛸 수 있지?
이건 아니지? 그렇지. Nice. 어이? <laughs> 어디 갔어?
알아.
오, lucky!
<laughs> 내가 봤을 때 저거 덩크하려다가 픽살난 것 같은데.
까슛, 까슛! 까슛, 까슛!
<laughs>
예, 맞아요. 자유투 덩크하다 픽셀이 당을.
자, 야, 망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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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슈플메라서 3점이 약해요. 차 이게 더 강해.
3초, 3초. 아,
아이고, 씨. 아이고, nice. Nice.
와.
멋있다.
조단 킬브레인 덩크. <laughs> 밀어라, 밀어라, 밀어라. 아이씨, 안 되네. 다행이다. Nice. Nice, nice, nice.
네.
Nice.
많이 따라왔어요. 동점이네.
네, 동점이에요. 따라왔어요.
Go go.
이 리바운드하고 앞에 한 명 있는 게 진짜 좋네.
저 걸릴 것 같은데?
응? 뭐지? <laughs>
저분 뭐 있는 것 같은데?
네, 자꾸 튕기시나?
에헤, 튕겼네.
아, 떨어졌다.
예.
해야지 뭐, 3, 4쿼터는 어쩔 수 없지.
아, 리바가 더 힘들어지겠네.
그렇죠. 리가 더 빡세질 수도 있어요. 근데 백업이 없으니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오이씨, 더 잘해.
야, 잘한다.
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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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바.
잘한다.
이바, 이바. 이바, 나 이럴 줄 알았어.
아이씨.
그 사이로 뚫고 가냐, 어떻게. 들어와.
안 들어가, 너무 멀다. 죄송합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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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유, 진짜.
어우, 저놈의 칼리바.
Nice, 됐다, 됐다.
다음.
Nice.
Nice.
리바. 박스 기치.
어?
쏘세요.
Nice.
Nice.
아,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
좋은 패스.
감사해. 숨것이 원래 비면.
70, 74에게 패스.
AI인데? 백업이요? 백업. 아, 안 들어왔다, 이거. 그럼 중앙 가나요? 아이고, 야, 씨,
아이고, 아깝다.
와.
이게 픽셀이랑? 아씨. 완전 속공인데. 죄송합니다.
아, 잭슨 강조하셨네. 이세요, 잭슨.
Nice.
Nice.
나이스. 덩크.
3점. 쏴야죠! <laughs> 그렇죠, 쏴야죠, 3점. 에헤이.
아, 안 보다가, 안 보다가.
됐다, 됐다, 됐다.
에헤이.
나이스.
됐다, 됐다. Nice.
그렇지. <laughs> 들어갔다, 들어갔다.
이게 아직 니가 참 받아가지고,
아, 타이머 때문에 그냥 쏘신 거.
너무 멀리서 던지면 안 들어갈까봐.
아니, 아니에요. 소용없어요.
아까네.
쏴야 돼, 쏴야 돼.
어차피 타이머 있어서.
이거 한번 드리블하면 확 떨어져요.
아, 그래요?
바로 쏴야 돼, 그냥. 웬만큼 발이 있으면.
티? 아이고.
아이고, 씨.
쏘시는 줄 알았네.
까비, 까비.
아, 아깝다.
딱.
그냥 쏠걸, 내가. 이렇게 볼 누리다가.
아, 크림 받으시는구나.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아, 다행이다.
없을 것 같은데?
네, 가운데 가요? 네.
와, 까비.
에헤이, 씨.
근데 two-way라서. 어, 됐다.
거리가 있는데? 아, 들어왔다.
아이고.
와, 들어오네.
안 돼요.
아, 아,
에헤이, 승부를 걸었네.
와, 뭐야. 아, 비치질 않아, 진짜.
어, 진짜, 씨. 아, 씨, 안 들어가냐. 너무 큰데.
까비.
3점씩 28%네.
아깝다, 아깝다.
Takeover다.
네, 됐다. 자, 3점 하나 막아보죠.
하나 AI인데 지수.
후원님도 컷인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워낙 그 스피드 느려가지고.
어?
아씨, 환장하네.
다음에 팀 파울 안 줘.
예, 팀파울 아니에요. 내가 말아먹네.
Nice.
오. 아, 타이머 너무 오래 걸린데, 이거. 아, 내가, 왜.
없다, 없다.
아니, 놔둬도 돼요.
아,
3점. 아하.
아, <laughs> 몰랐어, 몰랐어.
잠깐만. 스크린, 스크린. 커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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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팅.
내가 안 걸리네?
아, AI는 커딘 자리도 안 주네. 오호.
아이씨. 아, 나 진짜 환장하네.
아, 까비.
아, 이게 안 들어와. 와.
까비.
Nice D.
나이스.
야, 너무하는데. 노막이 안 들어가고. 8개 써서 2개 넣었어. 9초.
어? 어?
좋았다.
아우, AI 잘한다.
아,
4점 차밖에 안 나요?
아, 저기서 왜 치발을 해. 아,
스크린.
나이스.
와, 나이스.
아, 뛰는 아, 진짜.
앞으로, 앞으로. 아우, 아깝다. 아우. <laughs>
나이스. 아, 바로.
아, 아이, 안 걸려.
아, 이게 아니라 또. 야, 너무한데?
까베.
야, 씨. 아이고, 걸렸다, 이건.
아이고, 가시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안 돼. 또 걸렸다, 이거.
어?
됐다.
아,
아니, 아니, 제가 괜히 중간 안 갔어요.
오,
속공하려고. 중간 가야 되는데.
아,
까비.
더 힘들어.
없다, 없다.
아이고, 씨.
아이고.
내가 살걸.
까베, 까베.
아우, 뺐다.
아이고, 씨, 저리로 가냐, 또.
됐다.
덩크.
나이스.
3점.
아헤, 조심.
나이스.
천천히. 아헤.
아이고, 아깝다.
3점 너무 안 들어가는데? 1번. 아이고.
오.
아,
아,
공간을 안 주네, 이놈 자식은.
응. 2만 원 내가 쏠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써요. 그냥 써요, 써요. 나이스. 바스켓, 아,
아우.
아, 까비, 까비.
나이스. 좋아. 2점 차. 하나 넣으면 1점 차. 좋아요.
오케이.
오우, 다행이다, 씨.
쫄깃쫄깃 하구만.
아, 오?
응. 아이고.
들어갔어.
아,
자, 16년 할게.
아이씨. 나이스. 아, 이거 그게 그쪽으로 가.
아, 까비. 스크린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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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크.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어이구, 1번.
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받아주세요.
들어가나? 그렇지. 아, 막판에 들어간다.
나이스. 아, 이걸 위해서였다.
아, 씨. 그렇게 안 들어가더니 막판을 위해서 들어가나.
콜라니.
안 들어가라.
들어간다.
나이스.
됐다.
아!
아이고!
아, 진짜.
Nice, nice.
나이스, 나간다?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저걸 바로 뺐냐.
나이스!
나이스.
저 중간에 가요. 예, 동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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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스켓, 바스켓! 아, 씨.
이게 안 들어가냐, 씨. 게이지 다 채웠는데.
그러니까, 아, 씨. 쫄깃쫄깃하구만.
어, 오, 갑분싸 될 뻔했다.
3점 조심해요, 3점.
백업을 가기도 애매하고.
빼 가야 돼요. 빼 가세요.
가야
예, 2점 줘도 돼요. 네, 막았다.
없다, 없다.
아이씨.
아우, 이게 들어가냐?
진출.
천천히 할게요. 쏴야죠. Nice.
Nice 패스.
자, 이제 무조건 3점이다.
3점만 맞게요.
3점 맞기. 빼고 가야 돼, 무조건. Nice! 아, 안 돼.
아우!
팀파울 때. 6초.
서울이었구나.
오히려 잘한 걸 수도 있어요.
3점.
그쵸.
하나 놓치고.
리바운드 빨리 주거나 자리 없으면 타임아웃 할게요. 자, 저 천천히 줘주세요. 예. 바로 파울하네. Green.
Nice. Nice.
Nice.
네.
3점만 또 4초. 아하.
신리님이랑 홀라님 3점이죠.
예.
예, 심리님. 아저씨, 심리님 막으시다가 뚫리면 바로 빼고 갈게요. 체인지 해주세요.
예. 핸드발님 좀 비우셔도 돼요. 아싸! 네!
아유, 아유, 쫄깃쫄깃했다.
야, 좋아, 좋아.
아.